자, 기본 문제 70번입니다. 다음에 문제가 나왔을 때는 내가 먼저 어떤 것부터 계산해야 되는지 밑줄을 먼저 그어보세요. 보니까 여기에 있는 친구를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는 이어서 계산하겠다는 의미로 는을 쓰고 4x 플러스 y 마이너스 1 마이너스는 그대로 쓰죠. 그 다음 괄호를 바꿨어요. 2x 플러스 y는 분배 법칙으로 꺼내면 마이너스 3x 플러스 2y 플러스 3 괄호를 닫았어요. 그 다음 이제 계산해야 되는 게 또 눈에 보이죠? 다른 색으로 선생님은 쓸게요. 이 친구들을 분배 법칙으로 또 꺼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는 쓰고 4x 플러스 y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3이 됩니다. 이제 더 이상 분배 법칙에서 꺼낼 거 있어? 없어요. 그럼 동류항끼리만 잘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누구부터? 4x 마이너스 2x 플러스 3x부터 하면 얼마다? 5x가 되고, 그 다음 y도 갈까요? 플러스 y랑 마이너스 y 없어져 버리네? 그럼 누구만 남아요? 마이너스 2y만 남고, 다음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4. 그래서 답은 어떻게? 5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가 된다.